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원종 호접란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몽우리 형태로 있었던 몇 종의 호접란이 꽃을 피워서 이렇게 소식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비올라시아라고 하는 원종호접란 소식인데요. 이렇게 별 모양의 예쁜 꽃을 피워주는 호접란입니다. 어, 비올라시아라고 하고요. 동남아시아가 원산지인 원종 호접란입니다. 이렇게 작은 꽃을 피워요. 이렇게 주먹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조그만 아기자기한 꽃을 피우는데요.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한번 맡아보고 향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저는 요 향 설명을 조금 잘 못하는 편인데 조금 강한 오이 비누 냄새가 조금 납니다. 오이 비누보다 뭔가 조금 연한, 그러니까 자극적이진 않지만 향의 강도는 조금 높은 그런 향이 나는데요. 그런 강한 향이 나기 때문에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던 이런 화원표 호접란이랑은 잎이 조금 다르죠. 이런 호접란들 같은 경우에는 잎이 이렇게 약간의 직립성을 보이는데요. 이렇게 원종호접란 같은 경우는 대부분 모든 호접란이 그런 건 아니에요. 물론 원종호접란 중에도 아마빌리스 같은 품종들은 잎이 직립성을 보이지만 요 비올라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잎이 축 처지면서 자라게 됩니다. 이것도 제가 한 삼 년 정도 키웠는데요. 아직도 그렇게 큰 크기는 아닙니다. 잎이 조금 더 커져서 나중에는 뭐 한 여기까지 이렇게 크게 자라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거는 뭐 이제 원산지에서 농장에서 키울 때 가능한 일인 것 같지만 그래도 열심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종 호접란의 또 특징은 꽃대가 조금 짜리몽땅합니다. 저희가 알고 있던 일반 호접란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길게 꽃대를 뻗어서 다발을 피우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꽃대를 짧게 한 다음에 뒤에서 한번 봐볼게요. 이 부분에서 저번 달에 꽃을 한번 피워줬고 그 꽃이 지고 나서 꽃대가 또 길어져요. 이렇게 길어진 다음에 또 요 꽃을 피웠고 요 꽃이 이제 필 때쯤 되니까 여기서 꽃대 또 자라나옵니다. 그래서 이 밑에서 지금 또 두 송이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게 조금 세력이 좋고 성장이 좀 빠르면 한 번에 뭐 여러 송이를 피우기도 하지만 저희 집에서는 아직까지 두 송이를 피워본 적은 없습니다. 이렇게 한 송이 피우고 요게 또 지면 저게 피고 요런 식으로 여름 내내 꽃을 피우는 그런 호접란입니다. 얘도 되게 예쁘죠. 얘는 아까 보여드렸던 요거와 같은 품종이에요. 같은 비올라시아인데 얘는 하얀 꽃을 피우는 비올라시아입니다. 향은 같은 비올라시아라서 그런지 큰 차이는 없어요. 그래도 굉장히 강한 향을 뿜어주고 있고 이 향기가 하루 온종일 나는 게 아니라 좀 신기한 게 해가 뜨고 해가 질 때까지 이렇게 반나절 정도 해, 어, 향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제 친구가 이거를 좀 의아하게 생각해서 많은 어, 이 연구 자료 같은 것도 좀 찾아보고 본인 생각도 얘기해 줬는데 이게 해의 영향을 받는다기보다는 약간 기압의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해가 이렇게 떠 있을 때는 기압이 조금 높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 비 올 때와 이 해가 떴을 때의 차이가 기압이 좀 나잖아요. 그래서 이 해가 뜨는 날, 음, 그래서 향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걸 또 어떻게 알았냐면 제 친구는 이걸 해가 들지 않는 곳에서 엘이디 조명, 그러니까 식물 등으로만 키우는데요. 그때도 똑같이 해가 많이 나는 날 집안에 해가 들지는 않지만 강한 향을 내뿜는다고 해서 기압의 영향을 조금 받는 게 아닐까 저와 제 친구는 추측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보면 요 알바가 조금 더 크고 요 원래 색깔을 갖고 있던 비올라시아는 조금 작습니다. 그리고 꽃잎도 흰색이 조금 더 오동통하고 얘는 조금 날렵한 모습을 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음, 개체마다 조금씩 달라요. 똑같은 비올라시아라고 해도 꽃의 모양이 조금씩 다르답니다. 얘는 이제 아직은 조금 어린 개체예요. 딱 봐도 얘랑 비교했을 때 잎이 많이 작은 모습인데 얘도 한 일, 이 년 정도 크면 요 정도 사이즈로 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꽃을 이쁘게 피워줬고, 이 비올라시아 알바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꽃을 하나 피웠고 그 밑에 또 이렇게 꽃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키우면서 조금 단점이 있었어요. 아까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이 꽃대를, 어, 관리를 안 해주면은 이렇게 얘도 약간 해 쪽으로 이렇게 뻗어가는 서-, 성질이 있는데 가끔 이렇게 화분 밑바닥으로 고개를 푹 숙이는 경우가 있어서 그럴 때에는 이렇게 지지대 같은 걸 좀 세워서 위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조심해야 할 점은 그러다가 부러질 수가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하고요. 요즘에 특히 이 원종 호접란들을 보급해 주시는 난원이나 뭐 꽃집들이 어, 굉장히 많이 늘고 있어요. 향기가 일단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번 추천을 진짜 드리고요. 일반 우리 화원에서 파는 호접란이랑 똑같이 관리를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 이 원종 호접란들은 대부분 토분에 수태를 이용해서 키우고 있는데요. 물주기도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저는 너무 꽉꽉 하지는 않고 그래도 어느 정도 손으로 한번 꽉 물기를 짰을 때에 그 정도의 느낌으로 이렇게 심어줬는데요. 이 겉에 수태가 파삭하게 마르면 물을 주고 그런 식으로 관리하면 굉장히 건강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짧게 원종호접란 비올라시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